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직하게 부동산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북 제천시 수산면 도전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사이즈도 조금 나가지만 아, 이 가격이 또 왜 이렇게 싼 거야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왜? 여기는 슬로시티 수산면 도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여기는 이렇게 영상을 제가 돌려볼게요. 저쪽서부터 가은산서부터 뭐 아무튼 뭐 금수산 자락 저기 또 넘어가면 바로 청풍호, 제천시 그 충주댐으로 흐르는 청풍호 물이, 담수호 물이 여기서 불과 몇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. 이런 수려한 경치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물건지 앞쪽으로 이렇게 멋지게 조망도 아주 시원하게 뻥 들어오는 요 아래 땅, 바로 요 땅이 되겠어요. 요 땅이. 요 땅이 이게 오늘 총부지가 이천사백팔십일 평 되겠어요. 그리고 지목은 현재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렇게 보면 저 도로 아스콘 포장 다 돼 있으면 내 땅까지 다 연결이 되고요. 전기 다 여기 내 땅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다만 여기 이제 지하수, 대공 암반수 물만 파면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땅이 길쭉하게 여기 요 토목공사 있냐고 돌 석축으로다가 쌀라고 쭉 나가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저쪽 끝까지, 저쪽 끝까지 농막 있는데 저 나무 있는데 있잖아요. 저쪽 끝까지 쫙 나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천사백팔십일 평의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되겠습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 보이는 땅이죠. 해서 여기다가 이제 내가 집을 짓겠다, 내가 백 평만 내가 전용을 해서 집을 짓겠다 하시면 사십 평까지 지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땅입니까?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어볼게요. 도로도 잘 아스콘 포장 잘 돼 있고요. 이제 진입도로 여기 뭐 그랬다고 고압선, 또 여기 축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저쪽 이제 제가 방금 말 보여드렸던 저쪽 그 농막 비닐하우스 갖다 놓고 사시는 저 사장님, 자기 땅에 그 울타리는 경계를 다 해놓으셨어요. 저렇게 저 사장님 자유인처럼 자연인처럼 이렇게 지내시는 사장님 계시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아스콘 포장, 이 도로 포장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내 땅에 다 붙어 있습니다. 도로 갖고 싸울 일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맨 지금 제가 드론 영상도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이렇게 해서 땅이 길쭉하게 이천사백팔십일 평이 쫙 나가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죠. 이천사백팔십일 평 십만 원씩만 생각해도 얼마예요? 이억 사천팔백이 되겠죠. 이거 좀 여러분들 아무리 저거 해도 내가 이 정도까지 돈 투자해서 이 사이즈로 십만 원도 싸긴 싼데 여러분들 많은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런데 이거 오늘 얼마입니까? 평당 육만 원 가격. 평당 육만 원 가격. 전국에 아무리 싼 땅이 있다고 하더라도 평당 육만 원에 파-, 나와 있는 파는 땅이 있을까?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발품 팔고 돌아다녀 보십시오. 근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땅 아주 잘생겼습니다. 이렇게 해서 평탄하게 이렇게 해서 저쪽 끝까지, 저쪽 비닐하우스 있는 저 나무 있는 데까지 쫙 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내가 요 땅을 갖다가 내가 사갖고 와서 포크레인 평탄 작업만 살짝 하시고 배수, 어, 배수 시설 딱 해놓고 이제 지하수 대공 암반수물 딱 파놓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이천사백팔십일 평이 너무 크다. 이거 쪼개서, 쪼개서 파셔. 야 동생아, 아니면 야 여동생아 일로 와. 너 오빠가 천평 떠줄게 임마. 천평 가져가. 그럼 천평 하면 얼마야? 아니 그냥 야, 너 그냥 칠천만 원만 줘, 천평에. 이렇게 해도 그거 얼마나 쌉니까? 야 육천만 원만 줘라. 육천만 원만. 이렇게 해도 싼 거예요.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땅, 싼 땅, 땅 모양을 갖다가 제가 사무실 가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, 제가 여기 지적도 이게 여기 보시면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사각형, 저 직사각형식으로 해서 평탄하게 쫙 나가고 있습니다. 요 향이 지금 보십시오. 요 향이 남, 정남향에 가까운 동향이에요. 정남향에 가까운 동향의 향을 간직하고 이 땅 지형이 그렇게 쫙 나가고 있어요. 저 느티나무에서 바로 진입해서 들어오는 오늘 멋진 땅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야, 아무리 좋아도 접근성이 또 어떻게 되느냐. 여기 충주 괴산 아이씨가 있습니다. 괴산 아이씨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십 분 거리 보시면 되겠고, 또 술미, 살미, 충주 살미면 케이티엑스 역이 있습니다. 거기서 케이티엑스 역으로 내가 이동거리를 갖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차 끌고 여기 왔다 갔다 하시면 역시 삼십 분 거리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해서 어떤 초원이나 목장처럼 내 땅이 이렇게 이천사백팔십일 평이 오늘 이 금액에 나가는 겁니다. 정직하게 부동산에서 요새 며칠 선거도 있고 해서 잠깐 쉬었어요. 왜냐하면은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물건 찾아서 제가 발품 팔아서 이렇게 좋은 물건 소개시켜 드려야지, 어영부영 또 어지부리한 또 물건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잖아요. 여기 내 땅 주변으로 뒤쪽으로 보면 요 내 땅 뒤쪽으로 방금 제가 저기서부터 토목공사하는 저 땅서부터 이렇게 촬영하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내려왔습니다. 여기 햇살도 잘 들고요. 지금 뭐라 그럴까, 혐오시설 전혀 없습니다. 공기 너무 좋은 공기. 내가 뭐 지병을 앓는다든가 또 뭐 아주 고질병이 있으신 사장님도 이렇게 싼 땅 나왔으니까 요거 여러분들이 매입하셔서 아 이것도 너무 크다, 아니면 또 다른 사람 또 이렇게 또 같이 데리고 오시던가, 아니면 우리 형제 자매 다 불러서 여기서 우리 집 짓기는 그렇고 체류형 쉼터나 뭐 농막이나 갖다 놓고 이렇게 지내는 건 어떠냐. 그리고 여기 이 수, 여기 제천시 수산면 하면은 제천 행정구역이 들어가지만 주 서울 경기권으로 본다면은 충주에서 들어오는 게 낫습니다. 충주에서 월악산 쪽으로 송계계곡서부터 억수계곡 쪽으로 쭉 들어오면 덕산면 해서 바로 수산면 들어와요. 근데 제천이라고 해서 제천 남제천 아이씨로 해서 청풍호로 해서 이렇게 청풍면으로 해서 그 케이블카도 있죠. 또 출렁다리도 있죠. 옥수평, 옥순봉 출렁다리도 있죠. 금수산서부터 가은산, 작은 동산, 뭐 아주 등산서부터 할 수 있는 여건, 생활 여건이 참 많습니다. 오늘 이 땅을 사갖고 오신다 하더라도 또 월악산 쪽으로 해서 억수계곡서부터 또 요 어디 송계계곡까지 아주 수려한 경치들이 이 땅 주변으로 엄청 펼쳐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내가 오늘 이 땅을 사서 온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아유, 일주일은 내가 여기 있고, 아, 토요일 일요일은 서울에 있는 우리 마누라 보러 가야지. 아니면 한 달, 한 달을 기준으로 볼 때, 아유, 여기서 한번 한, 한 일, 이 주 여기서 푹 썩고 있다가 또 갔다가 집에 보고 싶을 때 서울이나 우리 경기권에 있는 우리 마누라 하나 보러 가야지. 이렇게 생각하셔야지. 여러분들이 뭐 서울 경기권에 있는 땅이나 전원주택 생각하듯이 아침에 왔다가 저녁 때 갈 생각하고 여기 오시면 안 돼요. 절대. 그런 생각 가지고 와서 내가 땅 매입하고 아이고 이거 너무 멀어 이런 소리 얘기하시면은 정말 이 공인중개사인 저로서는 그 서울에 있는 땅, 그 비싼 땅, 뭐 몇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간, 가는 땅 사서 즐기시지. 여기까지 와서 돈 육만 원짜리 평당, 평당 육만 원짜리 땅을 왜 여기 와서, 여기 오는 이유는 내가 건강 챙기고, 정말 여러분들이, 어, 요새 선거도 끝났잖아요. 머리 아프신 분들이 전화 많이 와요. 그, 그분들은 자기가 지지하시는 분이 떨어졌나 봐. 아, 속상하다고 남들 다 사람 만나기도 싫고 좀 조용한 데로 좀 찾아달래. 아니, 요새 갑자기 그러신 분들이 많이 늘어나셨어요. 시골에 좀 허름한 집 없어요. 좀 싸고선에 좋은 거. 오늘 요 땅 제가 말씀드리죠. 이렇게 싼 땅 여러분들이 사셔갖고 일단 농막이나 어? 체류형 쉼터나 아니면 나중에 집을 지시던가 여러모로 생각할 수 있는 조용하고 머리 식히기 좋은 오늘 그런 땅 이천사백팔십일 평 아주 사이즈도 넉넉합니다. 넉넉해. 근데 오늘 이, 이게 얼마야? 평당 육만 원에 지금 나왔어요. 십만 원도 안 지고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도로도 평탄한 게 이렇게 내 땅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. 제 차 저기 받쳐놨잖아요. 이렇게 해서 전기 인입되죠. 지하수만 파면 물 해소되죠. 정화조 빼는데 아무 지장 없죠.
이렇게 아주 오늘 잘생긴 땅에 요거 지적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땅 모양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렇게 요, 요렇게 해서 이렇게 평탄하면서도 멋지게 잘 나가고 있잖아요. 오늘 요 땅이에요. 요 땅. 요 땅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. 제가 이제 떠들 수 있는 건 다 떠든 것 같아요. 이 나이가 들고 머리가 힐수록 왜 욕심들이 생겨서 자꾸 개인 간의 분쟁과 싸움을 일으키면서 고통스럽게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렇게 사시 마시고 다 잊고 다 잊어버리고 나, 내 남은 인생이 지금 과연 이십 년, 십오 년 남았다 그러시면은 다, 다 버리고 이런 데 와서 자연인처럼 이렇게 다 살아보는 건 여러분 어떠신가? 제가 정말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나이가 들어가지만 저도 다 잊고 다 버리고 진짜 이런 데 와서 한 달이면 한 삼 주나 한, 한 달에 한 번만 저기 서울 경기권에 있는 마누라 보러 갈 생각하고 한 달 내내 여기서 살고 싶어요. 밭도 일구고 고추도 심고, 어? 옥수수도 심고 그 작물 재배한 거 우리 애들 손주 새끼들 우리 와이프 갖다 주고 싶고 그런 생각 여러분들은 안 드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딱 이거 사시고 잘 갖고 놓으시면은 나중에 또 십만 원에 팔아도 돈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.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요거 마치겠습니다. 항상 정직하게 부동산 구독해 주시는 우리 독자님들께 깊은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